야, 이거 이만 원이야 얘들아. 야, 컨텐츠 비용으로 이걸 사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들? 아니 가격이 좀 선 넘는데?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걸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. 나 님들 믿고 산다. 질른다. 이거 아케인 밴달도 안 샀는데 님들 때문에 사는 거예요. 아케인 밴달 안 샀어요. 아케인 케이틀린은 샀어요. 롤에서. 아케인 롤 아케인 스킨 샀는데. 아, 여러분들을 위해서 삽니다. 샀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, 이번에 신스킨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십 포인트 사서 리뷰해보겠습니다. 약간 박진영 비닐바지 느낌이라고? 너무 비싸. 근데 이만 원 주고 사기엔 너무 비싼데 지금 눈물 머금고 한번 샀거든요. 이 판 지면은 그냥 <laughs> 눈물 흘리면서 방종하겠습니다 오늘. 아 이거 근데 맵 바뀌었다며. 나 이거 맵 바뀌고 처음인데? 뭔가 어 뭔가 색감이 좋아졌네. 나이스. 아 까비. 아니 이건 내가 팬텀 리뷰할 수 있는 거 맞지 얘들아? 아니 나 팬텀 리뷰해야 된다고. <laughs> 자 오늘의 드디어, 와 미쳤다. 이거 스킨 다 바꿀 수 있는 거잖아 다시 사면은. 약탈자 no no 도끼 스펙트럼? 아 기본으로 한번 기본으로 가볼게요. 야 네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데 이거? 스킨 개사기잖아.
죽었네. 궁극기 준비 완료.
와 미쳤다 여러분들. 여러분들 팬텀 미쳤는데? 이거 무조건 쓰 이거 일 tier다. 와 깜짝이야. <laughs> 나이스. 이번에는 어 뭐야 알지엑스도 있어? 알지엑스인데 이거 테무산이야 진짜 완전.
좋아.
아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아 미쳤다. 야 얘들아 이거 무조건.
눈 가려라.
오 뭐야, 야, 또 잡았어.
조심해라.
여러분들 이 스킨 무조건 사세요. 가성비 개쩔어. 야 이거 진짜 알지엑스잖아. 다 샀는데 그냥? 나이스. 여러분들 알지엑스 팬텀 리뷰 끝냈습니다. 따라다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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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라단. 어이 좋은데요? 노래도 나오고.
비지점 적 발견.
하하하하하. 이게 스펙트럼 팬텀이야 이 자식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와.
다음은 누구냐?
어? 야, 요루는 또 왜 궁을 왜 써? 아니 이거 왜 이래? 이거 스톨 맞죠? 따라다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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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라단. 아 이거 뭐 여기 부분 이제 편집자님이 야무진 매드무비 브금 틀어줄 겁니다. Y키 누르면 매드무비 브금이 나와요 여러분들.
약 올라간.
아 깜짝이야! 왜? 왜 아까부터 뭐야 이건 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대 다 샷건인데? 상대 뭐 유튜버 있음? 왜 상대는 다 샷건이지? 얘는 왜 이렇게 칼을 좋아해? 설 해주시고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내가 봤을 땐 스펙트럼 팬텀은 맛없다. 스킨 좀 바꿀게요.
목들 축이고 한창 재정비했어.
약탈자? 오케이, 약탈자 나쁘지 않아. 약탈자도 Y키 누르면 노래가 나오나요 혹시? 빠라바라밤 빠라바밤 빠라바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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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 빠.
궁극기 준비 완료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역 생성. 예, 좋아, 가자.
야, 안돼. 야, 한 명만. 아, 잠깐만. 아니야 아니야. 아, 나 뭐하냐. 아, 아, <laughs> 눈물 난다. 아, 안되겠다. 도깨비로 가야 되겠는데? 도깨비는 일 번 노래 나오나요? 일 번, 일 번 노래 나오는데?
약 올라간다. 눈 가려라.
와, 잠만. Fireball. 오!
조심하라고.
야, 미안하다! 어! 어! <laughs> 아니, 아니, 힐하려. <laughs> 미안하다. 미안하다, 친구야. 아, 미안하다, 브리마. 의도한 건 아니야. 아하하.
끝났네.
야래, 야래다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깜짝이야! 아씨. 아, 이게 공포게임이야. 아니, 뭔.
공수교대전.
아씨, 진짜 하기 싫어, 지금. 미친. 오케이, 나도 그냥, 나도 그냥 범죄한다. 나도 그냥 범죄한다. 나 못 참아. 나도 그냥 할게요, 이제부터.
스파이크 설치.
아, 뭐야, 이 폐지. 폐지 쓰레기. 폐지 쓰레기 팬텀 후반에 사용하지도 못했는데. 아유, 여러분들, 이거는 그냥 쓰레기 팬텀이 맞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리뷰 마치면서 사지 마세요, 여러분들.
어우, 부끄러워. 눈 조심해.
오, 뭐야! 여러분들, 이거 스킨 개사기예요. 여러분들, 이거 스킨 무조건 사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에이스인데.
무결점 플레이.
아, 이거 컴퓨터 왜 멈춰, 방금. 이 스킨 쓸만하네요.
눈 조심해. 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살려줘. 형들.
바로 이거지.
와! 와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!
눈 가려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어, 이거 어떡하냐? 아, 이거 나갈 길이 없네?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. 오퍼 한번 들까? 오퍼를 한번 싹 해봐야겠다.
친구 미안. 다음은 누구냐?
오, 나이스. 나이스. 이러면 미드 무서워서 안 나올 것 같은데, 애들.
좋아, 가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케이. 이 정도 나쁘지 않다. 나 내 거 어디 갔냐, 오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
까불긴.
와, 진짜 다행이다. 아, 나 실수했어. 아, 미안하다. B 아니야, 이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지인데? 간 거 같은데요.
공격팀 승리.
아, 그래서 팬텀은 결국 안 썼네요. 오딘이 좋다. 오딘 오퍼가 좋다. 이상 스킬 리뷰 마치겠습니다.